안녕하세요. 아재꺼꺼입니다. 여러분들 안정환 선수 잘 아시죠? 예, 유명한 축구선수이기도 하고 특히 2002년 월드컵 때 정말 엄청났죠. 그리고 한때 정말 멋있는 외모로도 유명했는데요. CF도 찍고, 예, 물론 지금은 이제 나이가 좀 들어서 선수는 아니고 예능이나 해설가로 일을 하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멋지신데요. 어찌됐건 이런 안정환 선수가 독일에서는 안정환이 아닌 다른 이름으로 불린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그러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걸 설명하려면 독일어, 특히 독일어의 알파벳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선 안정환 선수 이름을 영어로 쓰게 되면 안, A, H, N, 정, J, U, N, G, 그리고 환, H, W, A, N. 그래서 영어로 하면 그냥 한국 이름처럼 안정환이 되는데 독일에서는 다른 이름으로 됩니다. 특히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 가운데 있는 정이 문제가 되는데요. J-U-N-G. 독일어에서 J-U-N-G라고 비슷한 단어가 있기도 하고 또 독일어 알파벳이 영어 알파벳과 거의 유사하지만 조금 발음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요. 우선 왜 그런지는 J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파벳 J, 영어로는 J인데요. 독일어로는 A, B, C, D, E, F, G, I, H, J, 요트가 되는데요. 그래서 알파벳으로는 J, 독일 알파벳으로는 요트. J는 이응 발음이 납니다. 우리나라로 하면. 그래서 안정환 할 때 정, Jung가 정이 아닌 융이 됩니다. 그래서 안정환이 아닌 안융환. 제가 예전에 독일에서 TV를 한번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때 안정환 선수를 안융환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안정환 선수의 이름을 모르니까 그냥 그 알파벳으로 나온 것만 보고 정이 아닌 융으로 발음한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독일 단어에 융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Jung 해서 융 하면은 이게 영어로는 young, 예, 어리다, 어린, 예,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또 독일 알프스 쪽에 가면 융프라우라고 되게 유명한 관광지가 있죠. 예, 그때 융프라우 할 때 융도 같은 융입니다. 이 단어는 그냥 단어만 자체로 놓고 보면 Jungfrau, Frau는 여자를 말하는데요. 그래서 젊은 여자, 뭐 처녀, 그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건 독일에서는 안정환의 이름이 안정환이 아닌 안융환이 된다는 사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 영상에 좋아요, 채널 구독, 영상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